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땅. 주차장에 왔잖아.
네.
왜 왔겠어? 또 사용을 해봐, 머리를. 왜 왔겠어? 어? 드디어.
아니, 예상은 해볼 수 있는데 그래도 뭔가 안, 매치가 안 돼서 제 머릿속에서.
어. 어, 어. 아, 아니지. 형이 차 한 대 샀지.
차 사셨다고요?
차 샀지. 가자고. 어? 가서 딱 그냥 보면 알아. 아, 아, 역시 옆집형 클래스 있네. 어? 딱 보면 알아.
아니, 저랑 뭐 차 보러 간 적도 없었잖아요.
아, 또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연결해갖고 다 그렇게 사게 되더라고. 새 건 아니고, 새 건 아니고.
여기 맞아요? 지금 차 한 대도 없는데요, 주차장에?
아, 좀 와봐. 그냥 와보면 알아. 긴장돼? 긴장돼?
아, 긴장, 어, 조금 되네.
어? 큰 거 온다. 큰 거 와.
큰 거 온다고요?
어. 놀래지 마. 이거 놀래갖고 너 이럴 수 있어. 갑자기 카메라 이럴 수 있어.
아, <laughs> 뒤로 점프하면서?
놀래가지고. 어.
아, 차 한 대도 없는데? 아, 저거?
<clears throat>
아, 아, 오토바이 이거 사신 거예요?
짜라잔. 짜라잔. 어떤데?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어때, 어때? 어? 어때? 좀 어울려?
어, 어, 엄청 예쁘다.
맞지? 그렇지? 이건 예뻐.
이걸 누구한테 사셨는데요?
아, 이건 예뻐갖고 예쁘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
네. 아, 아, 뭐야.
아, <laughs> 뒤에 아, 또 있지. 큰 거 오지.
아, 뭐야. 아, 또 있어요?
예쁘잖아, 누가 봐도. 아, 예, 시원한데 예쁘더라고, 오토바이가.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어. 이 정도가 사실 근데 옆집 형한테는 딱 그 좀 덩치적으로 맞지.
그죠? 그때, 네.
근데 아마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이런 거 난 타면 위험할 거야.
아, 너무 빨라서.
어.
아직 오토바이를 실제로 사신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잖아요.
나 아직 오토바이에 네. 이응 정도 그 시작점이야. 자,
아니, 전 차 사셨다 그러길래.
차, 차, 차. 다 차지 뭐, 이런 것도.
아.
이륜차.
아, 이거예요? 아, 에이, 남의 거에 막 안고 그러면 안 돼요.
아이, 진짜로 이거야. 아, 이거야.
진짜예요?
소리 들렸지? 어? 어? 시동 어떻게 켜? 시동 키는 법 알려주고 갔는데 시동 배터리 나갔나?
아, 이거 올려야죠. 사이, 사이드 브레이크.
아, 아, 아. 이거 올라가서 나머지 좀 보여드리자고. 자, 갈게.
<laughs> 오토바이 사는데 시동 걸 줄 몰라.
아니, 시동이.
<laughs> 이게 시동이잖아요. 브레이크 잡고.
아, 아, 여기까지 갖고 와서 산 거 가지고 올라가 본 적 한 번도 없어.
네. 네. 아, 진짜 그러면 주차장 오자마자 저 부르신 거예요?
어, 뒤에 타. 서류 다 됐고, 어, 딱 되자마자 이제 부른 거야.
네. 네.
뒤에 타.
저 뒤에 타라고요?
올라가야지.
아, 저 뒤에 타, 타요?
불안해?
아, 불안하죠? 뒤에 타, 예.
불안할 수 있어. 불안할 수 있어. 그러면 내가 뒤에 탈게.
<laughs> 아, 좋다, 좋다. 아, 잠깐만.
어? 난 이렇게 가도 되겠는데?
오, 오, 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양쪽 다리 닿는데 왜?
아, 그럼 카메라 좀 잡아주세요.
양쪽 다리 다 뒤에 타도 돼. 아, 이게 차도 이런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거 올라왔다 내려왔다 한 거 위험하잖아.
네.
초보 운전 때 지하, 지하 주차장 그 동그란 거 도는 거 같은 거 위험하잖아.
오토바이는 진짜 위험하죠.
어.
아니, 옆집 형이 사는데 이거 제가 끌고 나가야 되는 거 맞아요?
아, 이거 어차피 중고라 개시가 의미 없어.
네. 오, 오, 옆집 형 무거워.
살살살살살살.
<laughs> 제 어깨를 잡으시면 안 돼요.
아, 그래? 그럼 어딜 잡어?
네.
옆구리 잡아?
그냥, 그냥, 그냥 앉아 계세요. 네.
찬영아, 무서워.
<laughs>
살살 가라고.
아, 예. 지금, 지금 시속 십오?
그래, 원래 지하 주차장에서 십오, 이십 이렇게 달리는 거야.
어, 근데 뒤에 옆집 형이니까 엄청 오토바이
앞바퀴 들릴 것 같지, 거의.
흔들리고 들릴 것 같아요.
어. 이거 이천십칠 년도 모델이야.
네. 아, 사 년 된 거예요?
어, 얼마 안 됐어.
어. 와, 이게 옆집 형 태우니까 체감이 장난이 아니네.
아, 나만큼 무게 나가는 사람 태워본 적 없지?
어, 그죠? 와.
어, 뭐야, 날씨 뭐야, 왜 이렇게 더워?
어우, 어우, 뜨거워.
어디 그늘로 가자. 우측, 우측, 우측. 내가 먼저 내려야 돼?
네. <laughs>
좀 미니미니 하지만 연습은 요 정도로 하는 게 좋다 해서
네.
일부러 큰 거 안 샀어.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요 근처 어디 타고 다니거나 우리 가볍게 멀리 안 나가고 촬영 가거나 할 때는 탈 수도 있고, 근데 이것도 또 여기도 우기 오면 못 타, 오토바이도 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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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우기 오면은 계속 비 오잖아요.
어, 어. 근데 이거 타다가 이제 재미 들리면 또 한번 업그레이드 해야지.
네.
어?
아.
신차로 하나, 할리 데이비슨 같이 생긴.
허세 아니에요?
아니야.
저번에 할리 데이비슨 가서 좀 돈에 맞으신 것 같던데.
아, 거기 좀 쇼킹이긴 했어.
아, 일단 잘 산 거 맞아요? 제가 그 지인분을 뭐 모르니까.
잘 샀어. 헬멧을 잘 못 샀네?
헬멧도 그냥, 아, 그분 사이즈 거 받아오셨네.
아니, 무슨 소리야. 딱 맞구만, 나한테.
<laughs>
어때? 약간 독수리 오형제. 평평.
아, 그래서 이거를 얼마 주고 사셨는데요?
이게 신차가 한 칠천만 동 정도 한데,
칠천만 동이면 삼백오십만 원 조금 넘네요?
음, 근데 한 사천만 동 주고 샀어.
이백만 원 사 년 된 거.
어? 한 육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예요? 육천 킬로미터면 싼 건 맞아요.
응.
제 생각에.
그 정도 탔어.
이거 뭐야? 제 거예요?
어, 오토바이 감가 그렇게 많이 안 될 거 아니야, 또. 내가 어디 사고만 안 내면.
아니 근데 사 년 타는데 만 킬로도 안 타시면 거의 안 타셨던 분인데?
어, 더워. 어우, 더워. 팔아라. 덥다. <laughs> 내가 한번 타봐야지. 어? 어때? 느낌 어때?
<laughs> 아니, 아, 뭐야, 뭐야.
느낌 어떠냐고?
고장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흔들려?
어떠냐고, 느낌?
<laughs> 느낌은 일단 나쁘진 않아요.
어? 작아? 아, 그래? 갈게? 어우, 무서워, 오토바이.
오, <laughs>
어떤데?
어, 멀리서부터 누가 봐도 옆집형.
어, 재밌다.
어, 근데 이제 운전 잘하시네요?
어? 아니, 이게 처음에, 내 처음 탔을 때는 진짜 삼십 킬로미터.
네. 네.
지금은 뭔가 사십 킬로미터. 어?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돼도 처음 탔을 때보다 체감이 조금 좀 편하네.
아, 네. 네. 저 놀래켜 주시려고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사오신 거예요?
아니, 어차피 촬영은 안 될 것 같고 너가 직접적으로 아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서.
네. 아.
어때? 이 느낌만 봐봐, 느낌.
아, 느낌은 엄청 좋아요. 진짜 오토바이를 이제 가끔 타실 거면은 그래도 구독자분들한테 약속은 해드려야죠.
응. 뭘?
뭐 속도 안 내고 뭐 위험한 곳 이런 데 운전 안 하고 다치지 않는다고.
미안한데 그 거의 웬만하면 집 근처에서만, 이거는 거의 연습용이어가지고 좀 몸에 좀 많이 익을 때까지 좀 안전하게만 탈 거야, 무조건.
네.
멀리 절대 누가 돈 줘도 못 가고.
아, 아, 나중에 그 말은 할리를 이런 걸 위한 연습용.
아, 일단 오토바이 연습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이런 데 이렇게 가면서 음료수도 마시면서 뭐 핸드폰도 보면서 이렇게 가겠지. 뒤에 한번 타봐라. 저 한 바퀴 돌고 오자.
아, 진짜로요?
어, 내려가고 올라가는 건 아직 잘 못할 것 같은데.
아, 좀 무섭죠 아직은.
어, 아, 왜냐면 지금 올라, 너 뒤에서 타고 올라오는데도 이 차로 이렇게 저런 지하주차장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
네. 네.
그래서 좀 무서워. 뒤에 타봐.
아, 이거 뒤에.
아, 괜찮다니까.
아, 자, 발 좀 하고.
아, 자, 조심히 갈게, 조심히.
네.
오, 오,
아, 안 넘어져.
오, 오, 어, 아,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아직은 장난칠 때 아니에요. <laughs>
입으로만 나는 소리야.
아, 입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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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는 줄어.
어, <laughs> 어.
아니, 오토바이 이 태양볕이잖아. 지금 삼십삼 도거든?
아, 뒤에 보고 얘기하지 마시고 앞에만 봐주세요.
삼십삼 도, <laughs> 아니, 아니, 장난, 장난.
아, 안 돼, 안 돼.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거 봤어.
<laughs> 네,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삼십삼 도인데 오토바이 조금만, 조금만 한 이십, 삼십 킬로미터만 내도 되게 시원하다, 생각보다.
네. 네. 아, 엄청 시원하죠.
찬영이 왈, 딱 코너 오기 전에 미리 속도를 좀 줄이고, 그러고 코너를 돌면서 한 반 정도 돌면서 타고 탄력 있게.
아, 그죠, 그죠. 줄여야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코너에서는 브레이크를 절대 잡으면 안 돼요.
이게 왼쪽이 더 좋은 거야, 오른쪽이 좋은 거야?
왼쪽이 더 쉽죠?
아, 오케이.
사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왼쪽이 더 쉬워요.
뭔가 그 차 처음 초보 때 운전하듯이 브레이크하고 엑셀하고 이 감각이 없으니까 웅 떠났다가 콱 밟았다가 이런 식으로 하네, 브레이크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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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엑셀도 그렇고. 무슨 느낌인지 알지?
네.
일단 어땠어? 좀 타고 다니면 할 것 같지, 가까운 데서는.
와, 거짓말 아니고 저 지금 입술 바짝바짝 말랐어요.
어? 아이, 그건 형도 그래. 이거 아, 긴장을 해야지, 지금 초보니까.
아, 그죠. 긴장해야죠.
그건 맞지. 아니, 느낌이 어땠냐는 거지. 오토바이가 이제
느낌 좋아요, 진짜로. 그래도 오토바이 크기가 그렇게 작은 스쿠터가 아니라서
오토바이 이렇게 타는 거야, 이렇게 타는 거야?
둘 다.
아, 진짜?
<laughs>
키는 어, 그 입구에다 놔둘 테니까 혹시 필요한 일 있으면 넌 잘 타니까 타고 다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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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고 싶을 때 타요?
아이, 그럼. 사고만 안 나게. 제일 중요한 건 사고 안 나게 타고 다니는 거야.
아, 안 다쳐야죠.
어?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속도 안 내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죠.
안전하게만 타고 다녀. 너 멀리 가지 말고.
<laughs> 이 포즈 뭔데?
마음은 편하네.
<laughs>
그리고 찬영아, 그 부탁이 하나 있는데, 어, 부탁이 하나 있는데, 그 지하 주차장을 내가 다시 못 들어가서 그러는데 좀 부탁, 부탁 좀 할게.
부탁이요? 네. 네. <laughs> 아니, 나갈 때마다 그럼 저 부르시는 거 아니죠?
아, 내가 또 혼자 한번 몰래 이렇게 해보겠지.
아, 그죠?
어, 해보고, 어?
아, 알겠어요. 아.
내려가고 올라가고 코너에 이렇게 도는 거 위험해.
아.